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카카오뷰 창작센터 그리고 카카오톡 비즈니스 많이들 이용을 하실 겁니다. 아마 이걸 이용하시는 분들은 카카오뷰, 내가 카카오톡 비즈니스 등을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사업이 아닌 게시글을 꾸준히 올려가지고 뭐 이거에 대한 일부 수익을 얻는다 해가지고 요런 걸 통해서 뭐 재테크, 부업 뭐 이런 걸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그냥 이제 구독을 해가지고 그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꾸준히 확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제 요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2단계 신청을 해야 돼요. 2단계 인증 신청을 해야만 필수로 이제 해야 되고, 이걸 안 했을 경우에는 이제 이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2단계 인증 도대체 어떤 약관 정책이 변경됐길래 2단계 인증을 해야 되는 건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지금부터 이거를 연동하는 방법과 해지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참고하셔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카카오 2단계 인증이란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요. 2단계 인증은 카카오 계정과 비밀번호를 입력 후에 사전에 설정한 추가 인증을 거쳐야만 로그인할 수 있는 이중 보안 서비스라고 합니다. 자, 뭐 여기까지는 취지가 굉장히 좋아요. 2단계 인증을 설정해두면 다른 사람이 내 카카오 계정과 비밀번호를 알게 되더라도 추가 인증 없이는 로그인할 수가 없어가지고 안전하게 카카오 계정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2단계 인증은 카카오톡이나 휴대전화로 간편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휴대전화를 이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로그인할 수 있도록 비상연락용 이메일로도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취지 자체는 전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미 한번 여러분들이 진작 눈치를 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이거 굉장히 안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보시면 카카오 비즈니스 외에 카카오 서비스에서 이미 카카오 계정에 2단계 인증을 사용 중이라면 별도의 설정 없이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지만 2단계 설정을 하지 않았다면 2단계 인증 설정 안내에 따라서 진행을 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글로 써있는 방법적인 부분은 요 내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 비즈니스에서 2단계, 카카오 계정 2단계 인증이 필수로 적용됨에 따라서 비즈니스 이용 약관도 함께 개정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 전과 뭐 변경 후 뭐 이런 거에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카카오 계정에 대한 추가 인증 수단과 인증 번호 관리에 대한 의무와 책임이 있어가지고 비밀번호 등이 도용되거나 제3자와 이용과 같은 부정사항을 인지한 경우에는 회사에 통지하고 안내에 따라야 한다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옴에 따라 이용 약관 시행일은 7월 25일자로 적용이 됩니다. 현재 이거를 바로 변경을 해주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한 달 전에 고지를 함으로써 뭔가 사전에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여건을 형성해뒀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이걸 하는 이유는 정확하게 뭐 2단계 인증 다들 받을 수 있도록 좀 도모하는 이런 취지가 아닐까 싶고, 사실 보안적인 부분으로 보호를 해야 된다고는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런 사례가 있었거나 뭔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런 걸 하는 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당장 할 필요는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7월 25일 전까지는 그때까지만 여러분들이 2단계 인증을 적용해 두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카카오 비즈니스 회원 탈퇴 또는 고객센터를 통해 이의 제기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시행일 전까지 별도의 이의 제기가 없는 경우에는 계정에 동의한 것으로 보아서 시행일부터 계정의 약관 이용이 적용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뭐 상담톡을 이용해 주시면은 뭐 자세한 설명을 해준다라고 돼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요거 어떻게 설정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카카오톡 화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익숙한 화면입니다. 그쵸? 여기서 보시면은 이 아래쪽에 메뉴에서는 우측 하단에 요 점 버튼 있죠. 점 3개. 얘를 클릭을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쭉 올라가서 우측 상단에 요거 설정 버튼을 눌러줄게요. 톱니바퀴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어떤 게 뜨냐면 여러분들의 계정 정보나 이런 걸 볼 수 있는 개인 슬래시 보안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자, 클릭을 한 다음에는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개인정보, 개인 보안 해가지고 나와 있고 카카오 계정과 쭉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카카오 계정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카오 계정을 클릭하게 됐을 때는 이렇게 비밀번호 및 인증번호는 타인에게 알려주지 마세요 라고 돼 있고, 피해 사례 확인하기 위해서 피해 사례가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피해 사례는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까지는 제가 알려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냥 뭐 이런 정보들을 알려달라고 했다면 문제가 되는 거고, 이런 피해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그 피해 사례에 대한 예시가 여기 나와 있는데 뭐 간략하게 뭐 이벤트에 당첨이 됐다라고 하면서 그런 인증번호를 알려달라든지 아니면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좀 낚이는 경우가 생겨서 이런 안전장치를 위해 이렇게 지금 시스템이 열려져 있는 걸로 좀 보여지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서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 프로필 사진과 땡땡땡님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 보시면 2단계 인증 등록해 주세요. 여기 버튼을 눌러도 상관이 없고요. 이걸 누르기가 좀 어려우면 이 위에 있는 2단계 인증이라는 걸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자, 저걸 클릭을 해주고 나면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소중한 비밀번호를 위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비밀번호 입력을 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눌러줬을 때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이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고, 이건 한 번씩 더 넣네요. 이렇게 나와요. 보면은 2단계 인증해가지고 카카오 계정과 비밀번호 외에 설정된 추가 인증 수단으로 로그인하는 이중보안 서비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보통 비밀번호와 카카오 계정을 입력하고 그리고 카카오 승인 또는 인증번호 입력하고 그 다음에 2단계 인증을 완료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카카오톡 승인 또는 인증번호를 입력하라는 건데요. 이게 생긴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보안적인 부분 그리고 계정 도용의 방지 차원에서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2단계 인증, 로그인 시 이 브라우저에서는 2단계 사용을 안함을 선택하면은 추가 인증 없이 간편하게 로그인도 가능해요. 단, 안전한 서비스 이용을 위해 다른 사람과 같이 이용하는 기기에서는 항상 2단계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해서 사용하기 버튼을 눌러서 그 다음으로 한번 절차를 넘어가 보죠. 그러면 이렇게 2단계 인증 설정하는 거는 카카오톡 인증이 있고 전화번호 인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알맞는 거를 선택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각자 인증을 하시면 되는데요. 다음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상용 이메일 등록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휴대전화를 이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비상연락용 이메일로 인증하여 로그인을 할 수 있고 비상연락용 이메일은 연락처에 등록된 이메일로 설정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가 변경됐다면 변경 버튼을 눌러서 연락처 정보를 변경해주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면 되고요. 설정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되는데 카톡 인증이 아닌 전화번호 인증도 따로 가능합니다. 등록하기 버튼 눌러서 별도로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등록하고 다음 버튼 눌러서 인증을 완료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전화번호 입력하셔서 인증 요청하고 확인 눌러서 인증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연락처 전화번호 있으면 다음 버튼 눌러가지고 이렇게 사용 중인 연락처를 등록해라 해서 나오고 이메일과 인증 요청해서 이메일에 대한 그 번호 입력해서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확인 버튼 누르면 돼요. 얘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2단계 인증 설정을 완료했다라고 나옵니다. 아까도 서두에 잠깐 중간쯤에 말씀드렸지만 이 2단계 인증의 경우에는 설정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다른 카카오의 서비스에서도 로그인을 할 때 이 2단계 인증을 하게끔 되어 있어서 매번 할 때마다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할 겁니다.
이 부분이 살짝 좀 단점이긴 한데요. 2단계 인증 꼭 이거를 해야 되나요? 라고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이 대목에서. 그런데 제가 답변을 드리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카카오뷰 창작센터 그리고 카카오톡 비즈니스, 카카오톡 비즈니스 안에 카카오뷰 창작센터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제 추가적으로 질문이 나올 겁니다. 리에이스님, 2단계 인증을 조금 잘못 입력해서 바꾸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2단계 인증 해제를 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이렇게 해제 버튼을 클릭해서 해제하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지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까 전에 여러분들 카카오 화면에서 카카오 화면으로 다시 돌아와 봅시다. 자, 카카오 화면이 여기 우측 하단에 아까 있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있었죠. 우측 하단에 점 3개 얘를 누르고 설정 버튼을 눌러서 아까 개인 보안이라는 걸 누르면 된다고 했죠. 개인 보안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카카오 계정 얘를 눌렀을 때 이렇게 화면이 뜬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2단계 인증 뭐 사용 중이라 되어 있는데 이걸 눌러가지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고 그러면 이렇게 설정된 거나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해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해제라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여러분들이 인증 설정 정보 해제를 할 수가 있어요. 해제를 누르시게 되면 2단계 인증을 해제하시겠습니까? 나와 있어요. 2단계 인증을 해제하면 비밀번호로만 로그인할 수 있게 되어 지금보다 보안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카카오 계정 관리를 위해 2단계 인증 설정을 유지해주세요. 뭐 확인 버튼 누르면 최종적으로 끝나게 되는데요. 뭐 이거에 대한 장단점이 다 있겠죠. 하여튼 확인 버튼을 누르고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카카오 계정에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인증 해제가 완료되었다라고 해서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뭐 설정을 해주실 때는 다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도 아까 알려드린 설정 절차대로 하시면 되는데, 다만 이제 이거에 대한 조금 뭐 안 좋은 점이라고 할까요? 매번 이렇게 로그인을 할 때마다 인증을 받아야 되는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한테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뭐 보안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조금은 뭐 배려가 필요하지 않을까. 아니면 정말 내가 뭐 본인이 맞고 매번 로그인하기 싫으면 뭐 아까 전에 간략하게 써있던 그런 내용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아까 어디 갔나요? 이렇게 뭐 신뢰하는 브라우저에서는 간편하게 로그인, 뭐 이거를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브라우저에서 2단계 인증 사용 안함을 선택하면 된다고 합니다. 로그인할 때 여러분들이 그 부분 확인 한번 하셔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요 창작센터나 카카오뷰 이런 것들, 카카오뷰 창작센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카카오 서비스에서도 채팅방 말고 가운데 거 누르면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있죠. 메뉴가 여기 보시면 요거 여러분들 요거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거의 대부분 그 카카오 2단계 인증을 하셔야 되는 이런 불편한 부분이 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2단계 인증은 PC 카톡이라든지 PC 카톡이나 그런 PC로 하는 것들 대부분 이런 것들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걸 한번 설정을 해두시면 해킹을 당할 뭔가 그런 위험성은 훨씬 더 낮아지고 감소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신다면은 어쨌든 나름 좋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이 2단계 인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매번 2단계 인증을 받아야 된다라는 살짝 그런 불편한 감이 있긴 한데요. 이 불편한 부분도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익숙해질 단계인 것 같고, 물론 이거를 시행을 했을 때 당장의 불편함 그리고 좀 어려움이 있으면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카카오에 분명히 건의를 한다면은 하나씩 하나씩 조금 바뀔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카카오뷰 창작센터 7월, 아까 전에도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7월부터 정책이 바뀌니까요. 꼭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기간 내에 인증 반드시 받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